추가 할인에 무입주 전액대출 가능한 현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집산나 내집장 플래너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집은요, 부천 오정동에 위치해 있어요. 방 세 개에 두 개의 욕실 구조로 되어 있는 넓은 평수를 자랑하는 집이에요. 이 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금 없이 무입주로 전액대출 가능한 현장이고요. 향후 오정역 착공 예정으로요, 집값 상승과 미래 가치가 높은 위치에 있습니다. 자녀가 있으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오늘의 집은요, 주위에 초중고 가까운 학세권 위치에 있습니다. 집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요, 서울과 부천 쪽으로 나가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요. 자차로 오 분이면 서울 진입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내부 영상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집산나 출발하겠습니다. 현관 전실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바닥은 고급스러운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이제 일괄 스위치 잘 들어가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 고급스러운 화이트 실크 벽지 들어가 있고요. 자, 왼쪽이 이제 신발장인데 총 네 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요. 상부장과 하부장은 넓은 사이즈로요. 신발 많으신 분들도 전혀 걱정이 없어요. 허리 선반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자주 쓰시는 차키라든지 향수 같은 거 놓고 사용하시면 이제 편리하고요. 바닥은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깔끔한 은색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에요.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내부로 들어오게 되면요, 이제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일단은 깔끔한 화이트 톤 색감이에요. 크고 넓게 굉장히 잘 나왔고요. 이쪽이 이제 주방이고 바로 반대편이 이제 거실이에요. 거실부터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일단은 넓은 동간거리 자랑하는데요. 아트 월과 소파월 폭이요, 사 미터 가까이 되는 넓은 거실이에요. 네모 반듯하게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소파 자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 인용, 오 인용 소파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리고 wainscoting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들어가 있어요. 자, 위에 상부에 보시면요, 이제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거실창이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왔거든요. 그래서 채광과 통풍이 굉장히 좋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이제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요, 고급스러운 포세린 타일을 옆으로 누워서 시공했어요. 길이감이 굉장히 좋아요. 넓은 아트 월이기 때문에 이제 팔십삼 인치, 구십오 인치 대형 티비 충분히 들어간 사이즈예요. 일단은 가족 구성원이 많으신 분들께도 전혀 걱정이 없는 넓은 거실이에요. 일단은 넓은 거실을 봤고요. 반대쪽에 있는 이제 주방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는 이제 동선 편한 디귿자형 주방이에요.
왼쪽부터 보시게 되면요, 냉장고 두 대 자리가 확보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상부장 화이트톤, 하부장 화이트톤으로 되어 있어요. 싱크볼 사이즈 넓고 크게 잘 나왔고요. 고급스러운 비앙코 스타일 타일에 주방 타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삼 구형 가스레인지가 들어가 있고요. 이쪽 이제 아일랜드 식탁 밑에는 이렇게 서랍장이 있어서요. 밥솥이라든지 전자레인지 놓고 사용하기가 편리해요. 그리고 이쪽 의자 두 군데 있는 데를 보시면요, 이쪽 공간이 남는데요. 바로 앞에다가 이제 육 인용 이제 식탁이라든지 사 인용 식탁 놓고서 T자로 이렇게 사용하시게 되면요, 주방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더 좋아, 좋아질 거예요. 식사도 이쪽에서 이제 육 인용, 사 인용 식탁 놓고 사용하시면 충분하고요. 이렇게 거실과 주방 살펴봤고요. 자, 그러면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안방 들어왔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열두 자가 넘는 사이즈, 큰 사이즈예요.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요. 위에 상부 보시면은 이렇게 우물 형식으로 포인트 시공이 들어가 있습니다. 상부에는 시스템 에어컨 이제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오늘 보여드린 빌라긴 하지만은 이렇게 스프링클러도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집안에서 안전하게 거주하실 수가 있고요. 화장실을 한번 보게 되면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안에서부터 세면대랑 양변기 잘 들어가 있습니다. 젠다이 선반 시공되어 있고요. 거울로 된 수납장도 크고 넓게 잘 나왔어요. 일단은 안방 화장실이 조금 작아서 건식으로 사용 가능하지만요, 그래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나온 안방 욕실입니다. 일단 안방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온 게 이 안방 같은 경우 보면은 이제 침대를 놓고 별도의 이제 책상이나 이제 화장대 놓고도 남는 공간이 있는 넓은 안방을 봤어요. 자, 두 번째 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방은 안방이랑 떨어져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일단 베란다가 있는 방인데요. 오늘 보여드린 집은 두 개의 베란다가 있어요. 두 번째 방 같은 경우에도 큰 사이즈의 방이고요. 일단 자녀가 있으신 분들께 정말 추천드릴게요. 방 사이즈 세 개가 너무 크고 넓게 잘 나왔거든요. 마찬가지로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요. 상부에 스프링클러 시공되어 있습니다. 베란다 공간 한번 살펴볼 건데요. 베란다 공간에 이제 보일러실이 들어있어요. 이쪽에 이제 보일러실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이쪽이 베란다인데 너무 크고 넓게 잘 나왔어요. 그래서 집 많으신 분들 이쪽에다 이제 수납장을 짜시든지 아니면 수납 공간을 활용하기 굉장히 편리하고요. 그리고 창문도 크고 넓게 잘 나온 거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세 번째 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방도 마찬가지로 베란다가 있는 공간인데요. 세 번째 방도 열자가 넘는 사이즈로 큰 방이에요. 마찬가지로 이제 또 하나의 베란다 공간이 있는데요. 베란다 공간 보시면요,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 다 너무 크고 넓게 잘 나왔어요. 이쪽 타일, 바닥 타일도 고급스럽게 잘 나왔고요. 이쪽에 이제 수전이 있어서 세탁기 이쪽에 놓고 설치해서 사용하시면 가능하고요.
일단 베란, 두 개의 베란다 크고 넓어서 짐이 많으신 분들께는 전혀 걱정이 없고요. 다른 각도에서 보는 이제 세 번째 방인데요. 방 사이즈 크고 넓게 잘 나왔습니다. 깔끔한 화이트 톤에 마찬가지로 상부에는 스프링클러 시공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살펴보도록 할게요. 출입구 바로 옆에 있는 메인 욕실인데요. 자, 메인 욕실 사이즈 크고 넓게 잘 나왔습니다. 먼저 안에부터 살펴보게 되면요, 이제 유리 칸막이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 잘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물팀 걱정 없이 그냥 샤워 즐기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세면대, 양변기 잘 들어가 있습니다. 젠다이 선반 돼 있어서 자주 쓰시는 세안용품, 목욕용품 놓고 사용하시면 편리하고요. 거울로 된 수납장도 크고 넓게 잘 나왔어요. 자, 오늘 보여드린 집 부천 오정동에 위치한 신축 쓰리룸 세대였어요. 무입주로 전액 대출이 가능하고요. 방 세 개 또한 너무 크고 넓게 잘 나왔습니다. 일단은 개방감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데요. 거실과 주방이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왔어요. 게다가 할인 분양 중에 지금 무입주까지 가능한 현장이었어요. 자녀가 있으신 분께 추천드리고요. 가까운 재래시장과 주변 인프라 또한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상담번호로 편하게 문의주세요. 고객님의 눈높이에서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